자, 우리 다음 헤드라인 가볼게요.
네, 두 번째 소식, 독립서점이 많아지는 이유입니다.
독립서점.
네, 뭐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 라고 했을 때 독서 얘기 많이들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즘에 독립서점이 또 부쩍 많아졌다고 해가지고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.
취미 물어볼 때 다들 독서라고 하는데 우리들 한 가구당 독서량은 날이 갈수록 처참할 정도로.
많이들 하잖아요. <laughs> 1년에 10권도 읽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
예. 10권이 뭐예요?
네.
OECD 기준 거의 꼴찌던데요.
맞아요.
놀라운 수준이던데 왜 근데 다들 대답할 때는
취미는 <laughs> 소개팅 같은 거 하면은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 아, 네, 저는 독서고요. <laughs>
독립서점 이거 생소한 분들이 있어요.
맞아요.
예.
우리가 온라인 서점 그리고 대형 서점과 반대되는 아주 이렇게 지역의 작은 서점들을 우리가 독립 서점이라고 부릅니다. 뭐 다른 말로는 동네 서점, 동네 책방, 지역 서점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요.
음. 음. 예.
그러니까 우리가 2022년 동네 서점 트렌드라는 자료가 있거든요. 이 데이터를 보면은 현재 운영 중인 전국의 독립 서점이 815곳이라고 하고요.
음. 예.
전년 대비 70곳이나 는 거라고 합니다. 뭐 사실은 한동안은 또 서점이 점점 없어져 간다라는 얘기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다시 이 독립서점의 붐으로 서점이 늘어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.
어. 아, 그렇죠. 많이 늘고 있다.
그렇죠.
이게 한 15년, 20년 가까이 됐어요. 이렇게 좀 생겨가지고 잘 잡기 시작한 지 한 10년 안짝인 것 같고 요즘 더 잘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?
네. 맞아요. 일단은 독립서점을 찾는 마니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.
음.
우리가 온라인 서점이나 대형 서점에서 느낄 수 없는 매력들이 이제 제각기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발길을 잡고 있는 건데요.
음.
예를 들어서 우리 독립서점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curation이 굉장히 큰 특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
음.
이 curation이라는 거는 콘텐츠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중에서도 목적에 따라서 혹은 취향에 따라서 추천을 해주는 걸 얘기를 하는데요.
음. 음.
이 독립서점에서 curation이라는 거는 책방 주인의 취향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책을 골라주는 그 맛을 또 느끼고자 독립서점을 가시는 거죠.
음. 그렇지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미가 있어요.
음. 음.
감성을 자극하는 특별한 뭔가 정체성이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어떤 곳은 술을 마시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독립서점도 있고 <laughs> 그리고 또 어떤 곳은 한 달에 한 권만 골라가지고 그 책만 판매하는 곳도 있고요.
아이고, 예.
또 어떤 곳은 게스트하우스처럼 운영을 하는 곳도 있고 굉장히 제각기의 그 재미가 다양하다고 합니다.
음. 서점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이 취향이나 지향점을 갖게 되겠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거기 이제 운영하시는 분의 성격에 따라서.
그렇죠.
예전 비디오 렌탈, 비디오 가게랑 비슷하네.
맞아요. 그러니까 아저씨들
아저씨 오늘 뭐 재밌는 거 있어요? 뭐 좋아하는데 뭐 좀 약간 무섭고 재밌는 이러면 딱 이제 골라주잖아요.
골라주는. 딱 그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
아, 이렇게 자기 취향 찾아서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네, 맞아요. 그리고 또 우리가 책을 읽고 또 혼자 그거에 대해서 곱씹는 것도 좋지만 누군가랑 이 생각을 나누고 싶을 때도 많잖아요. 근데 독립서점이 또 요즘에 이제 독서에 관련된 커뮤니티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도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독립서점이 더 많아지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.
독립서점이 많아지고 있다.
네.
어떻게 가보신 적 있으세요?
저는 실제로 좋아해요. 네, 그래서 또 제각기 다른 그 독립서점만의 그 맛을 느끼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뭐 여기 가면은 이 큐레이션 잘 돼 있고 또 여기 가면은 그 분위기가 좋고 그 맛이 다 다르더라고요.
그 사진 잡지나 해외 잡지 같은 것들, 디자인 잡지 이런 것들은 또 이제 독립서점이 특히 더 이 포지션이 잘 돼 있거든요.
맞아요.
이런 데도 좀 다녀보면 재밌고 이런 쪽으로 한번 넓혀보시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.
맞아.
예, 서점도 다녀보시면서 동네마다 있어요.
재밌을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동네마다 있어요.
맞습니다.
자, 그래서 오늘 퀴즈가 어디서 나올까요?